이제 아득히 흘러온 시간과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의 경계를 건넌다. 네, 미끄러우니까 잘 따라오세요. 물에 모으면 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데 오면 때, 어린 시절이 생각나요. 어, 그렇죠. 이렇게 하고, 손님한테도 네. 이렇게 한번 하고. 어, <웃음> 아, 아주 <laughs> 좋아 예, 네, 물장구 치던 어린 시절 네. 노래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아, 발도 너무 시원해. 네. 아유, 아, 시원하네요, 아주. 그러니까 네, 하루 종일 굉장히 오셔서. 더웠죠? 네, 더웠어요. 네, 이곳에서 아주 시원하게 아. 시간 좀 보내요. 여기 낚시꾼이 하나도 안 보여요. 아, 이거 보호하고 있어요. 아, 네. 낚시를 못하게 하 네. 잘했네. 물고기를 음. 많이 살게. 그렇죠. 동강에는 민물고기도 음. 못 팔고. 음. 네. 어릴 때 언어 이렇게 튀김, 뭐, 빙어 튀김 이런 거 맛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그런 네. 거를 맛볼 수는 없겠지만, 빙어라, 네. 이게 그러니까 얼음치가 많이 살겠구나. 네. 선생님, 어릴 때 물가에서 장난치 기억 있으시죠? 아, 예. 좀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안 좋은 추억이에요? 예. 네. 제가 수영을 못 하잖아요. 네. 물가에 살았어도. 네. 친구들이 끌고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안전한데지만, 아, 계곡에 정말 수영을 못하는데 음. 끌고 들어가서 장난치고 음. 어, 저는 숨을 쉬어야 되는데 숨못셨어요 예, 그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물고기도 네. 잡으셨죠? 아 많이 잡으러 다녔어요. 잡, 예. 아니 근데 물고기를 못 잡고 잡으러만 다니셨죠? 예, 그렇죠. 잡으러만 다니고 다 놓치고 <laughs> 예, 물 미끄러져서. 잡고 예. 잡으러 예. 잡으러 예. 저는 여자라 그렇게 잡으러 다니지 않았어요. 구경만 아 했고. 따로 다니지 않으셨어요? 구경만 했어요. 아 그래요? 음. 구경만 하다가 먹기만 했겠네요. 넘어지고 다치고 네. <laughs> 그런데 어릴 적 기억들은 다 지나고 나면 어, 다 아름다운 추억으로 승화되는 것 같아요. 이런 물소리를 들으면서 얘기해 본적 많지 않죠? 네, 풀벌레 소리, 물소리 네? 발 이렇게 담그고 체온으로 느끼면서. 이런 소리는 오케스트라 같아요. 이렇게 웅장하고 전체적으로 다 합쳐진 소리 같아요. 네, 가장 훌륭한 오케스트라죠. 맞아요. 가장 편안하고 자연의 맞아요. 소리. 지나온 시간 속 추억 같은 아픔이 문득 그리워질 때그 그리움을 강물에 띄워 흘려보낸다. 알수 없는 게 인생이라 나지막히 읊조리면서 그대 구월이 오면 구월의 강가에 나가 강물이 여물어 가는 소리를 듣는지요 시간도 추억도 흐르는 강물에 흔적조차 남지 않는다 해도 흐르는 것이 어디 물뿐이랴 물결 따라 그리운 마음 일렁이면 그뿐인 것을 가만히 등을 토닥이며 밀어주는 앞서가는 강물이 알았다는 So